이번에 여기서 내신 공부 방법이랑 막 여러 가지 방법, 내신에 도움 되는 것들을 알려주고 좀 인생 공부도 할 겸 그래서 친구랑 함께 여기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
이렇게 많이 자극을 받을지 몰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자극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번 3일 동안 자극을 많이 받고 서울대에 꼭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가 원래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여기 온 거기 때문에 그만큼 다시 선생님의 지도로 마음을 다시 정비하고 새 출발하는 것 같아요.
멘토분들과 1대1로 상담을 해갖고 진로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.
멘토님들께서 그 6분이 3시간 동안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말 한마디 한마디를 새겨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짜 잘할 수 있었고 더 마음을 단단히 굳힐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
저의 진로와 앞으로 공부해야 될 방향에 대해서 더 제대로 설정을 하고 고민했던 부분이 많이 해소가 돼서 값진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꿈에만 그리던 대학교인 서울대학교에 와서 정말 설렜는데 또 이렇게 멋진 멘토님들과 함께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정말 기분이 좋았고 더 여기 서울대학교에서 오고 싶은 것에 대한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강의만 듣는다고 해서 다 지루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는데 진짜 강의가 되게 이렇게 복잡하거나 그렇지 않고 암기 과목이란 이렇게 거창한 제목보다는 더 되게 쉽게 이제 다 알게 된 것 같아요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위캔캠프 화이팅!